출애굽기 1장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무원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세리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2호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들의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봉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은 알지 못하는 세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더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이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데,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땅에서 나갈까 하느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비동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 하는 사람과 부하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도울때그 자리를 살펴서 그 아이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하는님을 두려워하여 애굽의 왕에 망령을 하기고 남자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의 심파 삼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아기들을 살렸느냐 그 산파가 바로에게 말하되 대답하되 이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이 아니하고 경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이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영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의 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추 레굽기 인장. 레위 가족 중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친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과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그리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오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이불 여인 중에서 유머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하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야기를 데려다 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삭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며 바로의 딸에게로 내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는 이르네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보되게 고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춘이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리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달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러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이그들 아버지 로울에게 이르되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어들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이 돌아오냐 느 그들이 이르되 한 일곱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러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와 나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내버려두 고 버려두고 왔느냐. 그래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함에 그가 그의 딸 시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후에 애고방은 죽었고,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지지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3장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치사장 이드로의영들를 치더니 그대를 강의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 모의산 홀에 이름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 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 어머니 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 나무가 사라지지 않니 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큰 강의를 불리라 떨기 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한고. 하니 그때 요하께서 그를 그가 보려고 들켜오는 것을 본신지라 하니 저기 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 이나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그륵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배웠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한 족속, 핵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하는님께아래되 음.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 노에 너희가 이 산에서 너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진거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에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너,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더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아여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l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요 l 한이름이이대대로 기억할 나의 s r 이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왕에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으니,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이곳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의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려하는 여인에게 이는 폐물과 금폐물과 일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고 사람들의 불품을 취하리라 출애굽기 4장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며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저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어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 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둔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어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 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돌아와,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지 표적의 표지는 마 믿으리라 그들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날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날강물이 나에서 피가 되리라 모세가 요호와게 말하되 <laughs> 오 주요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상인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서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그에게 <laughs> 말할 것이니, 그는 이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되리라. 너만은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하지니라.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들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곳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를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을, 평안히 가라니라. 여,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땅 위에 태우고 애굽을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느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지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장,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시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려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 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보하여 보내신 말씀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고, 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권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출애굽기 5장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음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구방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로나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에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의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대신 는 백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줄게 하주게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거롭게 하여 그들로 거머쥔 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제가 기록원들이 나아가서 백성에게 말하이르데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지표를 주지 아니 하니 너희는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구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 날의 일을 그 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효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짓밟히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어려가 이르되 너희가 게르다 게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이르라 짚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련들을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더 감은지 감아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나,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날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 하시나이다. 출애굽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었고 가나안 땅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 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면, 팔과 여러 큰 신발들로서 너희를 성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국의 사람의 무건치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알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사원과 가혹한 노욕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박, 애굽 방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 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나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그들로 아 이스라엘 자손 자손과 애굽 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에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루와 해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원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약인과 소할과 가나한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우의 아들들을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루어니 게르손과 고아과 마르라리요. 레우의 나이, 나이는 1 3 7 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림나와 시므이요. 림니, 림니. 와 시므이요. 고아세의 아들들은 아브람과 이스라엘과. 이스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어 과세 나이는 1 3 3 세였으며 모라리아 아들들은 마을리와 무시니이들은 그들의 조부들을 레위의 족장이요 아무런 그들의도 마치 누이 여게 베스는아니로 멀치하였고 그들 그드... 그는 롱과 오세를 낳았으며 아무나 아멘 아이는 1 3 7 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백과 시그리오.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오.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벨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마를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사빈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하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누하슬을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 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니게 이르는 말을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일하래되 나는 이미 둔한 자의언니 바로가 나의 말을 들으리까